세브란스 병원 인요한 박사의 눈물겨운 나라를 위한 하소연. 남의 눈에 눈물 내면 제 눈에는 피눈물이 난다. 인요한 씨는 한국에서 태어나 전라도에서 자라났으며 미국 선교사 집안 출신의 미국인입니다. 국가와 민족을 위해 힘써야 할 때입니다. 삼 대가 선교를 했고 학교를 세우고 병원을 세우고 교회를 세우고 우리 조상들은 한국을 많이 도왔지만 저는 거꾸로 도움을 많이 받은 사람이에요. 저에게 도움을 주신 분이 여기 앉아 계십니다. 오일육 혁명과 박정희 대통령의 정책 때문에 하나님께 제일 감사하고 대한민국을 잘 살게 한 박정희 대통령에게 철이 들고 난 후에야 감사함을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전라도에서 그 당시에는 김대중 선생을 많이 좋아했기 때문에 좀 난센스 같지만 제가 노 대통령 취임 오 일 만에 이북 전문가로 비밀리에 만났습니다. 이제는 얘기해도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확인시켜드리는 일입니다. 노 대통령이 무슨 말을 해야 이북에 대해서 이해를 하실까 엄청 고민을 하고 노 대통령께 말씀드렸습니다. 이북의 상황은 집안에 정신박약아를 키우는 것과 같습니다. 상황이 골치 아픕니다. 그러니까 십 년, 이십 년 갈 수 있는 아주 단단한 정책을 펴셔야 합니다. 가슴이 뜨거운 정책을 펴시면 안 됩니다. 냉정한 이성으로 정책을 펴십시오. 이렇게 제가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제 얘기를 딱 십 분 듣고 질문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잘하면 그이들도 우리에게 잘하지 않을까요? 우리가 잘하면 핵도 포기하고. 그 사람들 핵 포기 안 합니다. 절대로 포기 안 합니다. 숨어서 몰래라도 핵을 만듭니다. 했습니다. 남쪽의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그들한테 잘해주면 그들도 우리한테 잘할 거라는 그런 오해, 그런 잘못된 생각이 더 큰 문제입니다. 그분 얼굴이 벌겋게 하고 누구를 부르더니 담배를 갖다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날 저는 혹시 한국에서 쫓겨나지 않을까 하고 고민을 했습니다. 어쨌든 그런 사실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렸을 때 박정희 대통령께서 두려움을 두려워하지 말라, 새마을 사업을 일으키면서도 우리는 잘 살 수 있다. 그 생각과 그 사상이 대한민국을 근본적으로 바꿔놓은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박정희, 근로자, 어머니, 남한을 일으킨 삼 대 힘입니다. 개성에서 평양으로 차를 타고 올라가는데 안내원이 남조선이 우리보다 좀 앞선 것을 얘기해보라우 그러더라고요. 좋다. 무엇이든 물어봐라. 다 이야기해주마. 이런 심정을 가지고 이 사람한테 사십 분을 강의를 했어요. 첫째, 우리가 잘 사는 까닭은 박정희 때문이다. 박정희 다음은 당신, 정주영, 알지 않느냐? 정주영만 있는 게 아니었고 거기 이병철도 있었다. 박태준도 있었다.
여러 사람이 박정희로부터 특명을 받고 특혜를 받고 엄청난 공장들을 세우고 국가를 발전시켰다. 나는 전라도에서 컸기 때문에 사실 박정희 대통령이 나쁜 사람인 줄 알았다. 그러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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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몰랐다. 박정희가 위대한 사람이었다. 중국이 오늘날 잘 살게 된 것도 박정희를 공부했기 때문에 저렇게 잘 산다. 중국도 싱가포르의 이광요도 박정희 사상을 배운 사람들이다. 박정희는 위대한 사람이다. 뭐 인권 문제 가지고 따지는 사람이 있는데 기본 생계가 보장되어야 인권도 논할 수 있는 거다. 남조선에서 보릿고개를 없애준 사람. 그게 박정희다. 두 번째, 잘 살게 된 까닭은 남쪽에 있는 근로자들 때문이다. 구로공단에서 열여섯 시간씩 일했다. 잘 살려면 돈을 모아야 된다. 그래서 돈을 모으기 위해 열여섯 시간씩 공장을 돌리고 심지어 여자들이 머리카락까지 팔았다. 세 번째, 남조선이 잘 사는 이유는 한국의 여성들 때문이다. 근면정신과 절약정신이 한국 여자들이 얼마나 대단한 줄 아냐? 했더니 그건 공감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여성들이 근면, 절약, 정신교육 이런 걸 우선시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잘 살게 되었다. 세 번째, 여자들, 우린 어머님들 때문에 잘 산다. 그렇게 얘기했더니 이 양반이 뭐 좀 시큰둥해요. 줄 잘 섰디 뭐 갑자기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거 무슨 얘기요 했더니 남조선 아이들은 미국 뒤에 줄 섰고 우리는 소비에트 러시아 뒤에 줄 서가지고 이렇게 돼버렸다. 중국 얘기는 하지도 않았티다. 그래서 내가 그 보고 질문을 했어요. 그러면 필리핀은 미국 뒤에 백 년 전에 줄을 섰는데 왜 이렇게 못 살죠? 그랬어요. 웃음. 한국 사람들에게 아부하려고 이 자리에 나온 것이 아니고 객관적인 사실을 가지고 말합니다. 미국에 이민 가면 한국 사람들이 일 년이면 팔십 퍼센트 이상이 새 차를 사요. 오 년이면 팔십 퍼센트 이상이 새 집을 마련해요. 미국 사람들은 삼십 년이 돼도 그걸 못해요. 대단한 일입니다. 제가 좋은 얘기 많이 했죠. 나쁜 얘기 좀 해도 되겠죠. 지금 한국 사람들이 보수와 진보, 좌와 우 모든 사람들이 소모를 하고 있어요. 성숙하면 타협을 해야 돼요. 링컨 대통령이 박정희 대통령보다 백 배 더 독재했습니다. 신문사 삼백 개가 문 닫았어요. 주의회를 재판도 안 하고 연금을 시켰어요. 대법원장 불러가지고 당신 까불면 감옥에 넣어버리겠다 고했어요. 남북이 나눠지고 전쟁이 날 것 같으니까 링컨조차도 그런 극단의 처방을 냈어요. 미국 사람들은 사람의 업적을 평가할 때 시대성을 감안한 평가를 하는데 대한민국은 당시의 시대성은 배제하고 오늘의 잣대로 옛날을 평가하는 오류를 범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박정희 대통령은 기념관이 없어요. 이거 바뀌어야 됩니다. 미국 사람들은 링컨이 잘못한 부분은 땅속에 묻어버렸어요. 미국 방문해 보셨죠? 워싱턴 링컨 기념관에 가보면 링컨이 예수님 다음으로 훌륭한 사람으로 되어 있어요. 아쉽습니다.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업적을 냈을 때 이순신 장군 어떻게 했어요? 왕이 감옥에 넣어버렸어요. 그렇죠. 사촌이 땅을 사면 유태인들은 잔치를 벌입니다. 사촌이 땅을 사면 세력이 그만큼 커졌기 때문에 배 아프기는커녕 잔치를 벌여야 될 일이에요. 남 잘된 것을 축복해주고 축하해주고 그런 문화로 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세브란스에서 공부 잘 못하고 해서 꼴등하다시피 했는데 미국에 가서는 세브란스에서 교육받은 덕분에 제가 중간이 아니라 우수한 쪽에 들어갔어요. 그게 세브란스 교육이에요. 나가서 힘을 겨뤄보니까 까짓것 아무것도 아니더라고요. 박정희 어른이 기초를 닦은 대한민국의 희망을 얘기하겠습니다. 첫째 희망은 조선사업입니다. 영하 칠십 도에서 액체 엘엔지를 보관할 수 있는 조선소 기술이 세계에서 대한민국이 최고입니다. 일 위예요. 특허가 있어서 흉내도 못 내요. 극비입니다. 바로 그런 것입니다. 포항제철은 박태준의 후배들이 지금 철을 만들어내는데 전 세계적으로 거치는 코크스라는 그 단계를 거치지 않고 철을 만듭니다. 아무리 철값이 떨어져도 생산 능력 있고 수익이 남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 아이티 산업, 전 세계에서 고속 인터넷이 제일 완벽하게 깔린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이게 제 마지막 비판이자 칭찬입니다. 삼성전자가 지난 오 년 동안에 소니를 앞섰는데 최대 십 년을 앞섰답니다. 삼성은 대단한 기업입니다. 누가 만들었죠? 기아자동차는 미국이 최악의 불황일 때 최악의 지난 일 년 동안을 미국 자동차 시장 점유율을 육 퍼센트 올렸습니다. 이거 또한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경험을 통해 알게 된 북한의 실상, 얘기가 너무 길어지면 재미없으니까 마지막으로 여러분한테 이북에 대해 얘기하겠습니다. 이북 사람들이 선택을 잘 못해가지고 이북이 어떻게 저렇게 망가졌는지, 전쟁 전에는 평양이 서울보다 더 잘 살았다고 그래요. 전기도 남아 돌아가고. 그런데 도대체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됐는지. 김일성이 이렇게 나왔어요. 머슴과 지주를 없애겠다. 그리고 그 사회는 머슴과 지주가 당원하고 인민으로 바꿔버렸습니다. 구십칠 퍼센트가 인민입니다. 삼 퍼센트가 소위 그 사람들이 없애겠다는 지주 쪽에 들어갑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통일이 아쉬운 것은 하나밖에 없어요. 이산가족, 지금 나이들이 많아요. 이산가족들이 그 유일한 인맥이에요. 여러분, 우리 집사람이 중국으로 북한 의사들을 데리고 나와서 교육을 시켰어요. 최고 삼 일 정도 교육받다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이런 것 가르치지 마세요. 우리는 마취할 시약도 없는데 이런 것 배워봐야 머리만 아픕니다. 그리고 그들이 돌아갈 때 이십팔 개의 뇌물이 필요합니다. 우리 집사람이 깜짝 놀랐답니다. 무슨 뇌물이 필요하냐? 뭘 요구했을 것 같아요? 돈, 선물, 유에스비입니다. 남조선 사극을 좀 담아달라. 최대한 가능하다면 지난 것까지도 담아달라. 최신 것도 이거 가지고 가다가 걸리면 어떻게 하려고 그러세요? 총살 아니냐? 그랬더니 야, 일 없습니다. 이거 가지고 가서 지우고 들어가서 파일을 복구시키면 돼요. 그러니까 세관 통과할 때 누가 보면 없는 걸로 되어 있고 그래가지고 거기에 있는 고관들한테 최고 인기 선물입니다. 이런 것들이 지금 끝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천삼 년도쯤 되는데 무소차를 사서 일 년 반 만에 폐차를 시켰어요. 비포장도로 마천령 고개를 넘고 함경남도와 북도 사이에 일제시대 때 길이 그대로예요. 변한 건 하나도 없어요. 이북 호텔도 평양을 떠나면 정말 지내기가 힘듭니다. 청진 관광여관에 도착을 했어요. 우리는 남의 돈을 모금해가지고 오니까 제일 싼 방 주세요. 그러면 그쪽 얘기는 항상 똑같아요. 삼 등실 돈 가지고 일 등실에서 주무세요. 호텔 손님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위대한 장군님이 주무셨던 방에 가서 해라. 고엘에서 호기심에 갔더니 며칠, 며칠 위대한 장군님이 거기서 주무셨답니다. 비포장도로로만 몇 시간을 달렸으니 머리에다가 흙을 한 삽 올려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목욕을 하고 싶어서 프런트에 가서 나 목욕을 좀 하고 싶은데 더운 물 말하니까 우리 십 분씩 써주겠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얼마나 고마운지. 그래서 호텔방에 올라와서 일곱 시 오 분 전부터 옷 다 벗고 목욕탕 앞에서 기다리라는 거예요. 그런데 세 가지 장비가 필요하대요. 바케스가 하나 있어야 된대요. 그걸 목욕탕 속에 잘 빠뜨려야 돼요. 사회주의 국가는요, 목욕통 청소를 안 해요. 밑에 진흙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건 찬물을 받아놓고 그거는 화장실용 물이거든요. 그 다음에 세숫대야 하나 놓고 바가지 갖고 기다리는 거예요. 그런데 영락없이 딱 정각이 되면 물 나와요. 콜콜콜콜 하고 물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그걸 또 빨리 받아내야 합니다. 왜? 녹물이 나와요. 관이 오래됐거든요. 그 다음에 더운 물 갖고 목욕을 시작했는데 여러분은 거짓말 같지요? 거짓말 아닙니다. 그런데 또 갑자기 세상이 새까매진 거예요. 정전이 된 겁니다. 온 호텔방을 기어다니며 배낭 속에 플래시를 찾는데 한 삼세 분 걸렸어요. 겨우 찾아가지고 왔는데 처음에 삼 분 보냈죠. 찾는데 삼 분 보냈죠. 그래서 한 삼 분밖에 못했어요.
여러분, 소중한 이 국가를 잘 지켜야 합니다. 귀국해서 나중에 연희동 공중목욕탕에 갔는데 아주 불이 훤하더라고요. 갑자기 청진 생각이 나는 거예요. 찬물도 콸콸 나오고 더운 물도 콸콸 나오고 제가 벽을 보고 혼자서 울기 시작했어요. 너무 너무 고마워서 마음껏 목욕하는 거 한 번도 고맙게 생각한 적이 없는데 그냥 눈물이 나는 거예요. 아버지 장례식 때도 안 울었는데. 그런데 그것보다 더 소중한 메시지는 박정희 대통령이 깔아놓은 바탕에 대단한 국가를 세웠어요. 우리가 가진 것이 엄청 많아요. 우리 다 재벌같이 삽니다. 여러분들은 손자, 손녀, 여러분의 자녀한테 다 얘기해야 됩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여행 갈 수 있는 것, 자기 차 운전할 수 있는 것, 친구 만날 수 있는 것, 맘껏 통닭하고 생맥주 마실 수 있다는 것, 따뜻한 방에서 자는 것, 여름에는 다 에어컨 켜고 지내는 것. 여러분, 작은 것 같은 소중한 것이 너무 많습니다. 이 국가를 잘 지켜야 합니다. 이 나라를 우리가 잘 지켜 나가야 됩니다. 정말, 정말.